자, 발전 812번에 2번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여기 지금 보이잖아, 사각형 두 개. 연말을 반으로 줄여가지고 이렇게 갖다 붙인 거야. 얘를 다시 또 반으로 줄여서 갖다 붙인 거고. 이런 식으로 갖다 붙인다 계속. 이때 A에서 어디까지 이제 B까지 간대. A에서 B까지 가는 이제 최단거리 찾는 거야. 최단거리. 몇 개 있다? 아, 몇 개 있단다. A7을 구하라고. A7. A7 구하래. 첫 번째 거 A1에서 B1 간대. 몇 개겠노? 하나, 둘, 세 개지. A2에서 B2까지 가면 몇 개겠노? 여기서 일로 가는 게 몇 개고? 세 개지. 근데 여기서 일로 오는 게 지금 몇 개고?
두 개,
두 개지. 근데 여기서 일로 가는 게 여기서 일로 오는 건 어떻노?
같아.
같지? 그러니까 3에다가 여기 들어가면 3이지. 근데 여기는 몇 개 있다고?
두 개,
두 개 더 있단 말이야. 그 다음에 바로 쭉 가면 돼. 이렇게 생각한다. 된다. 그럼 다시 A3에서 B3 가는 길은 여기서 일로 가는 게 여기서 일로 가는 게 여기서 일로 가는 거 어떻노?
똑같아.
똑같지? 근데 봐봐. 여기서 일로 가는 거는 이거지, 이거, 이거, 이거. 근데 여기서 일로 오는 거는 하나, 두 개지.
네,
여기서 일로 가는 게 이건데 여기서 일로 오는 게 몇 개? 두 개. 그 다음 바로 가는 한 개. 이해돼요?
네,
아하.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하는 거다. 또 해볼까? 또 해야지. 여기 얼마고 지금?
15,
15제. 그러면 여기서 일로 가는 게 몇 개 된다? 이제 15 된단 말이야. 이게 4라 하면 맞죠? 이 4, 4라 하면 여기서 일로 가는 게 몇 개? 15제. 근데 그 15대가 얼마 곱한다 앞에? 2로 몇 곱한다? 이렇게 오는 거 이렇게 오는 거 맞지? 더하기 얼마 한다? 1 한다. 31이제. 그 다음 A5, B5 얼마야? 2 곱하기 31 더하기 1 되겠지. 얼마고? 3. 그 다음에 A6, B6을 구하라. 5, 126 맞지? 더하기 1이니까 얼마고?
7.
127. 마지막 A7, B7이면 4, 5, 254가 답은 255가 답이네.
네.